유월의 싱그러운 숲속 개울가에 앉아 무심히 귀 기울이고 있으면 모든 것은 멈춰 있지 않고 지나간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습니다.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세상사가 다 그렇게 흘러가며 변합니다. 인간사도 기쁨과 노여움, 슬픔과 즐거움이 지나가는 한때의 감정입니다. 이 세상에 고정불변한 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지요. 지금 당장 겪고 있을 때는 견디기 어려울 만큼 고통스러운 일도 지나고 보면 나름의 이유와 의미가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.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온갖 고통과 이 어려움을 어떤 방법으로 극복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결정됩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 밝고 힘찬 희망으로 6월을 맞이하십시다.